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입니다. 팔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백이십팔 페이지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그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인생은 순례자의 길이요 나그네 길이라 했사온데 이 세상에 우리가 너무 연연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영원한 천국 바라보며 또 믿음으로 매일매일 새로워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번에 이 장로님 제가 보면서 더더욱이나 느끼는 것이 뭐냐면은, 야, 삶이 이렇게 한순간에 어, 참 이제 끝이 날 수 있구나. 우리가 뭐를 위해 살고 왔는 거, 살고, 살고 있는 것인가? 우리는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보면 삶을 돌아보면 하루하루 쫓기면서 그냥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일을 실제로 모르는 거잖아요. 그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지 모른다. 우리 삶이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이 살아가는 삶은 항상 우리 삶을 점검하면서 살아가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이 하는 것이 올바른 일인 것인가? 아니면 내가 지금 right decision을 가지고 가고 있는 것인가? 이걸 끊임없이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책들에 보면 그런 좋은 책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삶을 돌아보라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보면 인생을 바꾸는 삼 분, 삼 분 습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삼 분 동안 먼저 다른 일을 하기 전에 내가 오늘 무슨 일을 할지 생각하고 정립하고 하라. 뭐 너무 심플한 이야기죠. 그런데 아침 일어나서 삼 분 아니라 일 분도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살 때가 너무 많아요. 그냥 쫓기듯이 일어나서 일하러 가고 딴 일 가고 뭐 이렇게 가고 안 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이에요. 네. 또 보면은 아침 오 분이 인생을 바꾼다. 오 분 동안만 내가 생각하고 새로 살아가는 것 같으면 내 인생이 바뀐다. 피터 그레이긴의 인생을 바꾸는 시간 십팔 분. 여기 십팔 분에 보면 아침에 오 분 동안 할 일을 뭘 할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생각하라. 그리고 매 한 시간마다, 매 한 시간마다 일 분씩 내 자신의 삶이 지금 바로 하는 것인가, 웨이스트하지 않는 것인가, 이렇게 신중하게 결정하며 살아라. 그러면 당신의 인생은 반드시 가치 있는 인생이 될 것이라. 그래서 우리 삶을 돌아보며 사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잖아요. 쳇바퀴 돌듯 사는, 사는 것이고. 근데 어느 순간에 어떻게 우리 삶이 마감될지 모르는 그런 일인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노예 생활에만 철저하게 젖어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명령한 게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왜냐하면 노예 생활하니까 그냥 일하고 먹고 자고, 죽으라고 일하고 나서 실컷 먹고 지쳐서 그냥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일하고, 이게 노예 생활인 것이에요. 삼백육십오 일 그렇게 살았던 민족인 것이에요. 이게 사백삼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았는데 하나님의 백성 삼기 위해서 너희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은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은 거룩한 날이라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나오고 너희들 자체 모든 일은 하지 말라. 그게 무슨 말인 것이에요? 너희 자신들을 돌아보라. 일상을 내려놔라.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나를 바라봐라. 창조주 하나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봐라. 그날만은 너희 몸도 쉬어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여행도 가지 않고 안식일이 되면 일도 하지 않고 가족 티비도 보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식사하고 이야기 나누고 산책 정도 하는 것을 끝낸다 그러죠. 절대 딴 거 안 한다 그래요. 근데 그렇게 할 때에 이 유대인들이 세계를 이끌어가는 민족이 돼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 성도님 가정에서 십일조를 시작했다고 너무 기쁘다고 그렇게 이야기 연락 온 적이 있습니다. 믿음적으로 한 걸음 떼어놨는 그런 것인 것이죠. 십일조도 물질을 내려놓는 것이에요. 아, 돈 따라가다가 내가 물질을 내려놓는 게 십일조잖아요. 그 내려놓는다고 하는 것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얻는 것이라. 자기 것을 포기하면 하나님 것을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 삶에서. 아멘. 내 것을 포기하게 될 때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얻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살아가는 삶에 내 안목의 욕심을 내려놓게 되시면 하나님 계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보면 우리 삶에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제가 가끔 성도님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손해보고 살아라. 손해보고 사는 게 뭐예요? 내려놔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 오리를 가자 할 때는 십리를 가라.
속옷을 달라 할 때는 겉옷까지. 뭐 겉옷, 속옷은 가치가 별로 없지만 겉옷은 굉장히 가치 있고 비싼 거고. 근데 속옷을 달라고 하더라도 겉옷까지 다 주어라. 예. 무슨 말이에요? 손해보고 네 것을 내려놔라. 그것은 그 말씀인 것이에요. 제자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려놓는다. 내 것이 없다는 그란 말입니다. 베드로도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자기가 호구지책으로 삼는 배를 내려놨습니다. 마태도 그 당시에 최고 수입을 가지고 있던 세리 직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돈 버는 거 내려놓고 예수님 따라갔던 것이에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잖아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대단한 지식 내려놨는데 배선물 같이 내려놨던 것이에요. 당신의 대단했던 시민권까지도 내려놨던 거예요. 화려한 가문 다 내려놨던 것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종이 됐는데 위대한 사람으로 바뀌었던 것이에요, 보면. 그래서 절대 내려놓는다고 하는 것은 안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에요. 그 제자들이 모든 것을 포기했는데 그 포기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었는가요? 아니잖아요. 더 위대한 사람을 만들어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도 잠시 그 자리에 멈춰라. 그리고 나서 너희들 마음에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놔라. 그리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 너 마음에 가지고 있는 것을 나에게 맡겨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반면에 사탄은 절대로 못 내려놓게 해요. 이거 없으면 죽는데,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계속 못 내려놓고 하는 것이에요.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안 내려놓기 때문에 계속 끌려가는 삶을 살다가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 둘째 사람은 자신 것을 움켜쥐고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내려놓습니까? 아니면 움켜쥐고 계속 있습니까? 어떤 분은 예수 믿는데도 불구하고 명예를 움켜쥐고 있는 분이 있어요. 못 내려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물질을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절대 이것만은 안 됩니다. 움켜잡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실제로 내려놓는 건 명예든 아니면 물질이든 내려놓는 것인가요? 그 내려놓는다는 것이 실제적으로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맡기고 의지한다. 오 절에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려놓는다는 게 무엇이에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라. 맡긴다, 의지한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맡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맡기다 말은 히브리어로 갈랄이라는 말인데, 이 말은 이 옮기다, 굴리다, 그리고 신뢰하다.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맡기는 것이라. 성도님, 하나님 신뢰하시죠? 네, 그럼 맡기셔야 되잖아요. 저는 목회 이제 이십 년, 십구 년 정도 됐는데 시간이 자꾸 가면 갈수록 더 느끼는 게 뭐냐면, 하나님 저는 못하겠네요. 아무것도 못하겠네요.
하나님 맡아주세요. 하나님 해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세워주세요. 하나님 하시면 그냥 따라가겠습니다. 이제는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살면서 느끼는 게. 제가 목회 오래 하시는 옛날에 목사님 모시고 보고 다 하니까 똑같은 말은 저도 똑같이 이야기해요. 그 인생을 살아보면 똑같은 것이 모두 다가 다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지 내 것이 없고 움켜쥘 것이 결코 없는 것이에요. 잠언 십육 장 삼 절에도 보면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하나님께 맡기게 되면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주신다. 그 내 경영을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경영하는 거하고 하나님 경영하는 거하고 상대가 되겠습니까? 내가 경영해 보니까 이게 실패할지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대신 경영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생각한 것보다 더 큰 것으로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 되셔야 되고 사업체 주인도 하나님이 되셔야 되고 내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이에요, 보면. 그리고 그를 의지하면 전나의 우리 생애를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초점을 맞춰라. 우리 삶 속에 내 삶에 내려놓는다는 것은 초점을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맞추는 것이라. 왜냐하면 우리 초점이 자꾸 바뀌어요. 여기 봤다 저기 봤다 계속적으로 바뀌어요. 근데 그 초점이 하나로 하나님께 계속 집중하라. 우리 복음주의 신학에서는 믿음을 세 단어로 그렇게 설명합니다. 첫 번째가 지식, 두 번째가 동의, 세 번째가 이제 신뢰한다는 거죠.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믿음이 될 수 없잖아요. 지식적인 믿음이죠. 그 능력이 있는 나, 나타날 수 없죠. 하나님 말씀에 동의한다 하더라도 그게 믿음으로 역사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실제로 믿음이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것이에요. 그 내 모든 삶을 주님께 다 맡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경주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자신을 가볍게 하는 것이에요. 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신앙의 삶이 뭔 것이요? 순례자의 삶인 것이라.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는 것이에요. 계속적으로. 순례나 경주나 다 중요한 것이 내 짐을 가볍게 하는 것이에요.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그 우리 삶에 살아보다 보면은 사업에 집중한, 사업에 집중하면서 돈 번다고 집중하고 뭐든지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항상 뒤에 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경험해 봤어요. 사업에 막 집중하고 돈 버는데 집중하고 재미가 있으면 돈 버는 재밌잖아요. 보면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재미가 있는 거예요. 돈 번다고 집중하고 이렇게 하는데 한 번은 막 그것 때문에 열심으로 집중하고 막 생각하고 계획하고 막 어떻게 하면 더 투자를 잘하고 어떻게 하면 더 할 수 있고 막 이런데 갑자기 성령께서 나보고 저보고 했던 게 지금도 기억나요. 너 돈 필요하나 묻는 거예요. 깜짝 놀라. 돌아보니까 돈 필요 없어요. 그냥 밥 먹고 살 수 있는 게 충분해. 근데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생각하는 것보다 그게 더 집중되고, 그러니까 너 돈 필요하나? 돌아보니까 아닌데요. 그러고 돌아보니 내가 왜 이러고 있나? 돌아보는 것이에요. 우리 삶에 항상 똑같은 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성도님 뭐에 집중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봐야 돼요. 진짜 그게 우리한테 필요한 것인지 돌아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살아가는 삶에 이 크리스찬의 경제론은 빚없는 삶, 빚없는 삶이 돼야지 우리 삶에 걱정이 없어져요. 걱정이 없어지는 것이죠. 성도들이 빚에 쪼달리게 되면 신앙생활 잘 못합니다. 할 수가 없잖아요. 항상 머리에 앉아가 예배드리고 설교 듣는데도 보면은 뭐, 뭐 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빚 갚아야 되고 뭐 하고 자꾸 그런데다가 빚쟁이들 연락 오고 뭐 전화 들어오고 이러면 이 완전 사람이 노로지 걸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방만하게 경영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다독거리면서 알찬 삶을 살고 빚 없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야 살아가는 삶이 편안해지고 신앙생활 잘할 수 있고 그리고 복된 삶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님 모두 다가 항상 이런 식으로 어, 알찬 삶, 예, 어, 정말 들여다볼 때에 그 참 이 규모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욕심 부리지를 말아야 되는 것이에요. 탐심은 우상 숭배라 그랬습니다. 우상 숭배하면 결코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에 항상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고 의뢰하는 삶을 될 때에 오늘 사 절에 보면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갈 때는 하나님께서 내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그런데 언제 이루어 주시는 것인가? 일 절 말씀에 보면 악한 자, 행악자들로 인해서 불평하지 않을 때, 내 살아가는 삶에 불평하지 않을 때, 성령 우리 삶에서 불평을 하면 재앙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원망과 불평하면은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입으로 원망 불평하는 순간에 사탄이 들어오는 사다리를 놓는다고, 내 입술 속으로. 사탄이 돌아버립니다. 사탄이 돌아오게 되면 그 사람의 삶이 엉망이 되어버리잖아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도 보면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원망하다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는 생각하지 않고 원망 불평하게 됐을 때에 사십 년 동안 광야길에서 실제로 두 사람 빼고는 다 죽어버렸잖아요.
원망 불평하면 다 죽는 것이라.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악을 행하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잠언 이십사 장에도 보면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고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성경이 계속 말하기를 악한 자들은 풀과 같이 속힘을 베일 것이라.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이라. 그 악한 자들이 잘되고 이런 일에 대해서 왜 저 사람은 저렇고 나는 예수 믿는데 이렇습니까? 이 원망 불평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때가 될 때 속히 베임을 받고 그리고 죽고 나면 지옥 간다. 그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우리를 핍박하는 자, 어렵게 하는 자, 이런 자를 오히려 축복하라. 우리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축복하시고 소원을 이루어주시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살아가는 삶에 원망불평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성실을 식물로 삼아라. 삼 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게으르지 말라. 우리가 교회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우리 살아가는 삶에도 보면 성실해야 된다. 성실을 식물로 삼아야 된다. 우리 삶 참 중요해요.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는 거 너무 중요한데 그와 마찬가지로 살아가는 삶에도 보면 계속 개척하고 개발하고 내 삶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게으르고 나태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에요. 성도들은 주 안에서 성실해야 됩니다. 성실은 자신의 인생을 성공케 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에 성실하다고 보는가요? 아니면 성실하지 않다고 보는 것인가요? 한번 돌아보면 돼요. 내가 어떤 직장에 일하는데도 주인이 나를 볼 때 저 사람 진짜 성실한 사람이야. 저도 사업을 오랫동안 해봤기 때문에 하면서 머리 좋은 사람 회사에 그렇게 큰 뜻 끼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기 머리 잘못 돌려서 회사에 오히려 문제되는 그런 경우들도 생기는 거 너무 많이 봤어요. 똑똑한 사람도 많이 데렸었고, 제가 박사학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우리 직원들도 있었고 뭐 이래 많이 있었어요. 근데 사업을 하면 쭉 하면서 이래 돌아보면 한 사십 명 직원 데려 있었으니까 아무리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이 있었잖아요. 쭉 돌아보면서 이래 볼 때에 좀 우둔하더라도 항상 제자리 지키는 사람, 나중에 그 사람이 최고인 거예요. 그 사람 무슨 이야기 하더라도 내가 믿는 거예요, 보면은. 왜냐하면 거짓말 안 한다고 알거든요. 사람이 나무라더라도 자기가 잘못했습니다 이야기하고 거짓말 막 바꾸고 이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믿음, 믿음이 가는 것이에요. 그 우리 삶에 나중에 가면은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신뢰받을 사람 누구냐 하면은 성실한 사람이라.
성실한 사람이 그냥 부지런한 사람하고 성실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신실한 사람, 내 삶이 항상 정직함을 추구하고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고하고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게 신실한 사람이거든요. 신실한 사람이라. 그 일본의 유명한 일본 전산 니폰 일렉트릭이죠. 거기에 이 나가모리 시게노부 사장, 유명한 사람이죠. 일본 경제 십 년 동안 불황인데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네 배나 오르고 영업수입을 열 배나 올렸던 신화적인 존재. 그 사람 특별한 경영 철학이 있습니다. 신입사원, 대학교 졸업하고 신입사원 들어오면 무조건 일 년 동안 회사 화장실 청소시킨다. 주위를 깨끗하게 하고 복도 청소시키고, 이걸 돌아가면서 로테이션 계속적으로. 그게 그 사람의 훈련이라 그래요. 이 사람이 특별한 경영 철학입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화장실이 깨끗한데 실적이 부실한 회사를 자기가 본 적이 없대요. 그 자기 경영 철학인 것이에요. 청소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제품을, 신제품, 옳은 제품 만들 수가 없다. 그 사람 경영 철학인 것이에요. 근데 그게 실수하지를 않았다고 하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 것입니까? 아주 작은 일에 열심으로 성실한 사람, 이런 사람이 결과적으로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저희들의 삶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에 보면 네가 자기 사업에 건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에게 서지 아니하리라. 성실한 자는 모든 사람 앞에서 존귀함을 받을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항상 우리 삶에 하나님을 인식하시고 성실함으로 식물로 삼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자체를 즐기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정오의 빛과 같이 우리 삶을 비춰주시고 복된 삶으로 만들어 주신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 삶에 늘 이 말씀, 하나님 말씀 가지시고 우리 성도님 모두 다가 성실하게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